안녕하세요. 쌍용 일동 주민 오쌍맘이에요. 저희 동네에는 공원이 무려 일곱 군데나 있습니다. 운동하기 딱 좋은 여기 공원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쌍용공원은 봉서초등학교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봉서산과도 연결이 되어 등산하기에 좋습니다. 깨끗한 화장실과 각종 운동기구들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
잘 돌아가고 있군요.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개나리 공원은 일성아파트 근접 상가지역에 자리하고 있으며 최근 최신식 운동기구를 설치하였습니다. 비둘기 공원은 봉서중학교 후문 옆입니다. 다양한 운동기구는 물론 골대가 설치되어 축구를 할 수 있습니다. 쌍용 일동 행정복지센터 뒤편에 위치한 칸나공원은 운동기구와 농구장이 있습니다. 광명아파트 백일동 뒤편 으뜸공원은 한창 공사 중입니다. 더 쾌적하고 편리한 공원으로 거듭나겠죠? 미라초등학교 옆 장미공원입니다. 테니스장에 심판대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광명아파트 맞은편 사랑공원에는 농구장이 있습니다. 드물게 뺑뺑이와 시소가 있네요. 어린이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쌍용 일동에는 공원이 진짜 많지 않나요? 운동하기 딱 좋은 저희 동네로 놀러오세요.